안녕하십니까. 합동예장총신 TV 시작합니다. 오늘은 마음을 깨어 지켜야 할 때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국의 청교도 목사인 존 플라벨의 말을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기로 합니다. When to keep your mind awake. 예, 마음을 깨어 지켜야 할 때는 언제인가, 이런 내용입니다. 존 플라벨은 마음, 참된 성도의 마음이라는 책에서 한 권의 분량을 할애하여 잠언 4장 23절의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라는 설명을 하고 난 다음 적용까지 했습니다. 이 부분 상당히 중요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잘 지키라는 것은 깨어있으라 이런 뜻도 됩니다. 이 책은 마음을 깨어 지켜야 할 때를 12가지로 분류했습니다. 그가 말한 때를 열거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축복의 섭리가 있는 형통한 때에는 마음을 잘 지키라, 깨어있어라. 형통한 때에는 꼭 마귀가 틈을 탑니다. 그래서 실수하게 하고 잘못을 저지르게 하고, 형통할 때에는 마음이 느슨해집니다. 그래서 잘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이런 때 마음을 깨어서 잘 지키기 바랍니다. 두 번째, 시련의 섭리가 있는 역경의 때, 역경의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더욱더 나쁜 방향으로 꼬이게 만듭니다. 시온이 어려움에 처한 때, 여기서 시온은 교회입니다. 즉 교회가 억압을 받는 때, 이때는 더욱더 깨어있으라는 것이고, 네 번째, 혼란스럽고 집중하기 힘든 때, 이때를 마귀가 노립니다. 항상 집중하기 힘든 때에는 잡념을 가지게 만들고 이로 인하여 죄를 짓게 합니다. 다섯 번째, 궁핍하고 곤궁할 때에는 여러 가지로 어려움에 처해 있는 그 상황을 마귀가 틈타서 들어옵니다. 이런 때 잘 깨어서 지키도록 하시고, 여섯 번째, 공적, 사적 또는 은밀한 의무를 행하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자 할 때, 은밀한 의무 이런 것을 행하는데 그때 하나님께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마귀가 또 방해를 합니다. 일곱 번째, 사람들로부터 상처를 입거나 학대를 당할 때, 이때에는 확실하게 그 인간관계가 끊어지고 그 인간과의 상처로 인하여 헤어지게 되는 상황이 닥치게 됩니다. 조심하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 분노할 일이나 큰 십자가를 감당해야 할 때, 모두가 너도 나도 하나씩 큰 십자가가 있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아무리 뚜렷한 거룩한 성자라 해도 십자가는 감당하고 있다고 보아야 됩니다. 이때에 마귀가 틈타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아홉 번째, 사탄이 그리스도께 충성하는 마음을 자꾸 빼앗으려고 유혹하는 때가 있어요. 24시간 하루 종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충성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열 번째, 의심과 영적 어두움이 몰려올 때, 이때에도 깨어야 되고 영적 어둠이 빨리 거두어져야 됩니다. 항상 이런 때에는 의심이 의심을 낳게 되고 더 쌓게 됩니다. 11번째, 믿음으로 인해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하면은 사회에 나가서 외쳐보세요. 거들떠보지도 않고 오히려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에도 깨어 있어야 되고, 병들어서 영원한 세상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는 중심을 잃기가 쉽고 하나님을 떠나고자 하는 생각도 많이 깊어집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이 12가지를 존 플라벨 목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좋은 말씀드립니다. 플라벨은 유혹 때에 깨어있음의 의무가 특별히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을 우리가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고백을 진실되게 하며 우리의 삶과 행위를 아름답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위로하며 우리의 은혜를 더욱 발전시키고 우리의 영혼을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라고 아주 아름답고 멋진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영국의 그 청교도 그 목회자들, 위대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결국 영국의 국교를 믿지 않는다 해가지고 핍박받고 학대받아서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가서 발견해서 세운 나라가 지금 오늘날 미국입니다. 그리고 청교도 신앙이라는 것은 대단히 위대한 신앙이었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위대한 신앙자가 또는 그러한 마음과 신앙에서 놓여나서는 안 됩니다. 항상 붙잡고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코로나 꼭 이겨내시기 바랍니다.